우리공화당의 최고위원이십니다. 김춘식 최고위원님 모시겠습니다. 크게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예, 오늘 설날입니다. 이같이 이 자리에 오신 분들께 먼저 새해 인사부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셨어요? 오늘은 날씨가 좀 포근하죠? 예. 겨울날 치고는 굉장히 따뜻합니다. 여기 피켓 뒤쪽에 보면은 탄핵무효라는 글자가 그려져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탄핵무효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탄핵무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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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검찰이 아주 웃기고 있죠?
네.
법무부 장관이란 아주머니가 이상한 인사를 해가지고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수사를 하던 사람들을 전부 다 다른 곳으로 보내버렸습니다. 그러니 뭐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거기는 그렇고 경제 상황은 어떻습니까? 며칠 전에 발표된 바에 의하면은 국민 총소득 주머니에 실제 들어오는 돈이죠. 마이너스 0.4% 줄어들었답니다. 환율이 올랐으니까 달러로 계산하면은 뭐 33,500불쯤에서 32,000불로 많이 줄어들 것 같아요. 이렇게 나라 살림이 어려워졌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가 다 무엇 때문입니까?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죠. 잘못된 탄핵을 해놓았으니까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이 들어섰고, 들어서면서 소득주도 성장인지 탈원전인지 뭐 이상한 짓들만 계속하고 있습니다. 서울의 집값 잡는다고, 아파트값 잡는다고 각종 주택 관련 정책, 이자율 변경한 것까지 뭐 대출 규제까지 한 것처럼 한 20여 번, 20여 회 했는데 집값을 잡기는 고사하고 전세값, 월세값이 잔뜩 오르고 있다 그럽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또 탈원전 결과로 올 여름쯤 되면 아마 총선 끝나면은 전기요금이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되게 된 이유가 전부 다 잘못된 탄핵을 했기 때문 아닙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탄핵 무효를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관철시켜야 됩니다. 탄핵 무효를 관철시키려면은 잘못된 정권을 끌어내려야죠. 예, 그래서 문재인 퇴진시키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가 궁극적으로 무엇입니까? 지금 문재인 좌파 정권은 북한 김정은이하고 어떻게 하여간에 관계 개선하려고 되게 노력합니다.
맞아요.
상대방은 김정은이는 거들떠도 안 보는데 자기 혼자만 짝사랑하는지 뭐 별거 다 하자고 하는데 하나도 되는 게 없죠.
네.
나타난 결과는 무엇입니까? 핵무기를 가지고서 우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막지 않으면은 우리나라의 밝은 미래는 보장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맞습니다.
공산주의의 야욕을 막아야 합니다.
예.
지금은 핵무기의 핵의 위협을 하고 있지만 벌써 70년쯤 됐나요? 1950년 6.25를 우리 잊으면 안 됩니다.
맞습니다.
김일성이 공산주의 야욕을 가지고서 우리나라를 적화통일하겠다고 6.25 사변을 일으켰습니다. 아직도 그러한 기본 정신은 그대로 김정은이 가지고 있습니다. 또 중국은 어떻습니까? 그 북한을 도왔던 나라입니다. 이러한 공산주의의 침략 의도가 아직도 한반도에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반공, 공산주의에 반대하는 겁니다. 공산주의에 반대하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퇴진시켜야 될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탄핵 무효를 관철시켜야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총선에서 승리를 해야 되겠죠. 그러려면은 다 같이 힘을 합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태극기를 들고 작년 개천절 한글날 여기를 꽉 채웠죠. 지금 보면은 많이 비어 있습니다. 우리가 저쪽 광화문부터 저기 남대문까지 다시 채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3.1절 날 다시 채우려면은 우리가 힘을 합쳐야 될 것입니다. 각자 따로따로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오늘 이 자리에 같이 왔습니다. 요 위에 보면은 뭐 만민공동의 얘기만 있네요. 그래도 개의치 않습니다. 왜? 힘을 합치려면 자기 주장만 할 것이 아니라 서로 조금씩 양보를 해야 됩니다. 상대방이 안 하면 우리가 하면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우리의 힘이 모아질 것이고 태극기 물결이 꽉 찰 것입니다. 그렇게 만들어야지만이 홍콩에서 거리 시위를 통해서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고 시장경제를 지켜냈듯이 선거에서 승리했듯이 우리도 4월 총선에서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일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싸워나가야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탄핵 무효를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탄핵! 탄핵 무효! 박근혜! 박근혜! 무죄 석방! 이를 위하여 우리 다 같이 손을 잡고 앞으로 나아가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